24일 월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새 힘을 얻어 새로운 한 주를 또한 4월의 한 달의 마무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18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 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입니다. 그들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입니다. 그것은 분명 특권이지만 누리기만 하도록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받은 사명에 충성을 할 때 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런 이스라엘의 정체를 일깨워주기 위해 마련하신 신분입니다. 성소의 거룩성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반영합니다. 아무나 성소에 나아올 수 없는 것은 사람의 한계 때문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입니다. 외인들이 부주의하게 성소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아론과 레위인을 두셨습니다. 거룩함을 훼손한 죄를 해결하게 하려고 세우셨습니다.
레위인은 제사장의 역할을 대신할 수 없고 그들을 돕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레위인은 성소 안에 들어가서 기구를 만지면 안 되고 제단을 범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리를 잘 지킬 때 나는 물론이고 공동체 전체를 살릴 수 있습니다. 직분의 역할과 충성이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레위인이 제사장에게 주신 선물이듯 제사장도 아론과 아들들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자격을 갖춘 후에 받은 대가가 아닙니다. 선물이기에 감사해야 하고 주신 분의 뜻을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순종할 때만 누릴 수 있고 불순종할 때는 대가가 따르는 위태로운 선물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이 구별된 역할을 맡은 것은 그들이 백성보다 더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구별된 역할이 그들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직분이 영광스럽지만 위태롭듯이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도 영광스러운 증인이지만 그 또한 위험한 부름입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모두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부름을 받아 구원의 선물을 받은 우리 모두 거룩한 직분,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오늘도 세상 속에서 하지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